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시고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금수강산으로 만들어 배달의 민족에게 주었건만 해방 후에 70년이 되어 지금 살기 좋고 세계적으로 자랑하는 대한민국이 건설되는 중에 좌파의 세력들이 정권을 잡고 공산화의 시도 때문에 나라가 두 갈래로 갈라지고 우리의 자유가 유린을 되고 행복이 이렇게 유린되는 이러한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 때문에 카퍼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죄 지은 자는 죄값을 받고 자유를 말살한 자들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이제 이 카퍼레이드가 부산뿐만 아니라 한국 방방곡곡에도 전파되어 자유를 위해서, 공산주의를 막기 위해서 주민자치의 은큼한 그런 음모를 타파하기 위해서 힘을 다하는 이 행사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모든 대원들의 건강과 그리고 그 마음의 소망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여정을 주께서 주관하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믿음으로 극복하게 되고 원수마귀가 엿보지 못하도록 축복하시며 주사파와 좌파들은 아버지여 머리부터 발끝까지 박살이 되어서 물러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자, 잠시 제가 출발하겠는데 화장실이 급하신 분 빨리 다녀오십시오.